이제
나 집에 갈까요?
아, 제 시간 갑니다, 선생님.
아, 그러세요? 아, 귀마대 원앙마. 자, 원앙.
두 개 중에 하나 열 거고, 어?
네, 원앙.
어잉? 이쪽을 열까, 이쪽을 열까? 어잉? 두 개 다 되는데.
어, 저기, 이건 저쪽으로 쓸잖아. 아, 그 저로 올린다. 음. 아, 박민선 프로 오늘 아주 이쁘다고? 예? 예.
감사합니다.
음, 역시 거기로 올라왔고, 그거보다는 그 기포를 하는 게 좋지 않나, 먼저. 음, 잘 모르지만은. 박영수님, 박영수님 어서 오세요.
귀포요? 음, 여기 오려고 하는 건데.
아, 그렇지. 그럼 저, 이걸 땡기면 포로 까나?
네, 여기 오면
그거 올려야 되나? 아까 비슷하네. 아까 그런 거 비슷한 것 같아.
그런가요?
아, 돌림판! 야, 돌림판은 아까 그거 올랐지. 아, 또 돌림판을 돌리자 그러네. 이, 예전에서 또 돌림판 돌아가냐고.
뭘, 어떤,
<laughs> 돌림판은, 아하, 그렇게.
이거 밀면 어떻게 되지요?
밀면 이쪽에 걸면, 그 다음 차로 지킨다고?
차로 지키면요?
그 자리, 야, 좀 다른,
아, 이거 특이하게, 특이한데 한번 더 볼게요. 이거 그 이 모양은 아니었는데 귀마대 이제 원앙마 후수 둘 때 사활령님 안녕하세요.
음. 아, 사마룡님 어서 오세요. 예, 사마룡님 어서 오세요.
가끔씩 장도가 있잖아요. 이런 수를 막 개발해서 두더라고요.
장도가, 어, 장도를 다,
중앙에 나오면 이렇게 올리면 되잖아요.
음, 그렇지.
근데 차가 여기 와가지고 이런 막 어떻게 하겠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네.
이걸 때리고 때리나? 이걸, 이 차를 먼저 때리고 때리면, 때리면 어떡하지?
네? 뭘요?
이걸 걸면 이걸 먼저 먹는 거나?
네.
아우, 민시장 오늘 미모가 다르다고, 미모가 틀리다고 그러시네. 사마룡님이. 역시 안목이 높으십니다.
그런가요?
사마룡님. 안목이 높으세요.
미모가 뭐 하면 뭐 합니까? 장기를 잘 둬야지.
어머나.
맞죠?
아, 그거 아니죠. 자, 이게 때리고 빠 온다는 얘기네. 야, 요거 봐라. 여기 봐라. 요거 좀 잘 둬야 된다.
이거 올리면 이거 때린다는 거죠.
그 뒤가 눌리잖아.
눌리면 뭐 그냥 또 올려가지고 갑자기 합병하면 안 되나?
그래도 올린다. 가만히 있어라.
그러면 이걸 먼저 열어볼까요?
그것도 괜찮네. 아, 그게 좋다.
근데 기포하면 뭐 별거 아니라서 이거는.
나이스, 나이스. 그거, 그, 아, 그게 확실히 좋았어.
어잉? <laughs> 왜 이게 왜 확실히 좋았어요?
아니, 선수 선빵을 날린 것 같아, 기분에.
뭔가
그걸 찌르면 이걸 찌르. 그냥 차가 두 칸 올라갔다. 그러면 때리고 때리고 안 되지.
그냥 올리고 싶다. 올리면
다시 뒤로 백코스를 한다. 여기 다시 백코스를 한다. 때리고 때리고 잡는 거지. 포가 넘어갔어.
아니면 굳이 올릴 필요 있나?
포가 넘어간다.
얍!
음, 일단 여기 맞아주는 건 맞아주자.
이거 치고 이거 먹고, 어, 장군 치면 공을 내리면 공을 내리면요? 내리면 어떻게 되죠? 문제 있나요?
일단 내리면 포로 때리면
문제 있나요? 이거 올리면요? 문제 있나요?
올리는 거?
음. 이거 내리면 여기 누르니까 좀 기분 별로네요.
아, 거기가 또 누른다?
이
그쪽으로. 그렇다면 올려야 되네.
좀 차가 이거 달라고 한다.
이건 뭐 맞다 이러고 하는 건데. 빨리 튀어나가서 저걸 걸고. 자, 일 회전 성적 발표를 제가 까먹었군요. 일 회전 성적 발표를 까먹었어요.
아니!
일 회전을, 일 회전 판때기가 돌아가서 박민선 우리 프로가 첫 번째 출격을 해서 백삼십이 수 만에 통승을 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온 이 사람이 아주 중요한 사람인데요. 김승래 오십육 수의 통승. 야, 이거 정말 이건 아마 오십육 수의 통승은 아마 최고의 네, 짧은 수순이 아닌가. 그 다음에 김경중 명인은 백사십 수의 기권승을 거뒀어요. 그래서 박민선 프로가 유통승이 십 점이고 기권승이 구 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 회전 라운드는 예, 오십육 수 애통승한 김승래가 지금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가운데 이 회전 돌아갔습니다.
마가, 귀마가 튀어나온다. 그러면 이 마가 여기 가서 이걸 잡으면 이 마가 여기 장군을 칠 때 얘가 이렇게 기포를 할 때 이 마가 요거를 잡는다. 그럼 나도 이거를 잡았을 때 이거 못 먹지, 얘가 잡고 있으니까.
오.
그럼 별게 아닌데 둘 다. 그럼 저가 이걸 누르고 있으니까, 아니 저기 선수가 걸려 있으니까.
여러분, 오늘 일 번 박민선, 이 번 김승래, 삼 번 김경중. 어느 분이 우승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일 번 박민선, 이 번
지금 제가 두고 있어요. 제가 두고 있어요.
김승래, 삼 번 김승래, 삼 번 김경중. 자, 한번 번호를 한번 어, 귀마로 전향, 전향이다.
이제 이렇게 장군 치고 기와 먹겠다는 건데 제가 아 근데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여기 들어가는 수가 있나?
아, 귀마로 전향했어.
어, 마장치는데?
마장치면 기포하면 아 병이 죽는구나.
그럼 병 죽잖아. 아이고, 그랬네.
야, 큰일 났네, 이거.
병이 죽는구나.
아, 아무, 아무것도 안 했어. 아무 짓도 안 했어, 나. <laughs> 아무 짓도 안 했어. 아니, 나 장군이 놀래, 놀래가지고 이렇게 표정을 한 거야. 놀래가지고 이렇게 한 거야. 나, 아.
아, 저 이거, 이거 치는 것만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바본가 봐.
야, 그게 그거 있네. 일 번, 일 번 박민선 프로가 일 등 할 것 같아. 야, 오늘 뭐, 아니, 에스디 한 번만 그랬네.
아, 마 먹는 것만 계속 생각, 거기까지만 생각하고 그 뒤를 생각을 못했네. 오십육 수 여통 세계 신기록이랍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저 며칠 전에 이십몇 수 여통했는데 승강 두면서.
아, 그건, 그럼, 이 봐도 그건 기록이 없는 거잖아요. 그, 그, 아, 알았어요.
그냥 기분이 좋았다고요.
집에서 가신 거잖아.
근데 이분이 이거를 칠 거를 고민을 하는 건가요, 설마?
야, 뒤에 걸 때리고.
아, 이거를 치면은 얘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하겠다.
또 거기도 위험해. 음, 그것도 상당히 위험해지네. 아, 그거, 야, 그걸 진짜 보네.
어쩔 수 없이 이거 먹어야 되고.
자, 사를 올려서 갈 예정이 있다. 여차직하면은 이거는 별론가?
귀마를
이거, 이거, 이거 대는. 거절할 수 없는 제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링링님 어서오세요. 아, 이쁜 박민선 프로님. 네. 응원하시는군요. 좋아요.
회장님 약간 아쉬워하시는 듯?
어, 뭐, 아, 괜찮아요. 거기서 졸, 병을 먹고, 그 다음에 훗날을 또 노려보는 것도 있는데, 네, 뭐.
이 근데 사로 들어갔고 얘를 내려갔을 때는 약간 여기가 살짝 부담이긴 하거든요. 근데 어차피 이게
근데 내가 이, 이, 오른쪽이 먼저 터지지 않나? 자, 차대라고 빠져서 양조를 올려서 지킨다. 돌아간 삼각지다.
왜 초에서 병을 안 먹었지? 병.
돌아가는 삼각지라. 아,
자, 이제 말하자면 여기 오면은 먹으면 먹고 넘어가면 올린다. 근데 여기가 뭐 올리면 여기가 좀 위태로워지고 옆구리 타는 것도 있고, 에, 어떻게 둬야 될까요?
근데 이거, 와, 진짜 왜 이렇게 위험하게 두고 싶은지 모르겠네, 진짜.
여기 요렇게 돌리면 상이 여기 날라와서 여기랑 여기랑 센터를 치니까 요거는 좀 곤란하고요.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거 하려고 그랬지?
네.
네, 그거 아주 그걸로 끝나요. 아주 그냥 여기서 이 바닥 그냥 가야 돼요. 예, 경한천님이 제대로 보신 거죠. 이 지금 제가 이렇게 보인다고 하시는 분이 장기를 잘 두시는 분이에요. 다른 얘기 할 필요 없어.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응수할 것이냐.
이게 궁을 내렸는데 기포가 내려가잖아요.
넘어가면은
그러면 막 이게 잡으러 갔을 때 이 상이 이렇게 뜨니까 안 되죠? 그래서
이거는 별로나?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붙잡아주는 건 또 넘어온다, 들어온다. 여기가 또 약해지는구나.
참,
가만히 있으라. 아, 그게 나 그것도 안 되잖아. 들어와서 옆구리가 후달리니까.
어, 이거 너무 위험한데 생각 좀 해야겠다, 그쵸?
음,
형태가
좀 안 좋아. 올라가서 지킬 수도 없고 차대를 해- 하는 것도 하고, 이 차대를 하는 것도 먹고 난 다음에 여기 붙었다. 그럼 여기 또 여기 또 붙나? 야, 그거 아주 미치게 만드네.
선생님 혹시 지금 좋아하는 거 아니죠?
음, 아, 그럼 그 이 바닥 그렇게 하면 안 돼. 가만히 있어라. 이걸 먼저. 야, 이거 어떻게 된 거니? 저기가 지키러.
십 초 남았습니다.
시간, 시간, 시간 보셔야 돼.
이거 좀 생각 좀 해가지고 제대로 더 제대로 한번 더, 더 보는 걸로.
시간, 시간 좀 많이. 네, 시간 좀 이럴 때는 많이 봐야 돼요. 말이 나간다. 이거는 별로지. 이거, 이거 가 띄우는 건 별로지. 말 띄우는 건 별로지.
저 진짜 이상한 거 두고 싶은데 왜 이러지?
뭐 어떤 거 얘기해봐.
이거 먹고 싶어요.
<laughs> 그걸 먹고 싶다.
진짜로.
넘어갔다. 뒤로. 글쎄, 그거 먹는 거 어떻게 먹는다. 그리고 뒤에 잡아준다. 그것도 괜찮지 않냐? 포장을, 포장을 그러면 또 왔다리 갔다리? 절로 이쪽으로 왔다리 이쪽으로 갔다리 왔다리? 그것도 괜찮지 않나? 절로 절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러니까 저를 와. 에잇?
에이!
에잇?
<laughs> 낙찰! 네, 요즘에 그런 소문 못 들었어요? 정말 장기 잘, 좀, 잘 두죠.
뭘요?
글쎄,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 이리 한번 갔다 저리 한번 왔다. 요리로 왔다 저리로 갔다. 에, 그걸로 한번 해야 되겠어요.
진짜 위험하죠, 이거 지금.
야, 정말 아슬아슬하네. 이분 한번 봐주세요. 어, 누구예요? 이분. 자, 지금부터예요. 지금부터 싸움이에요. 지금부터 싸움이다. 이거는 차가 내려와서 지킨다.
그 조를 죽이면 어떻게 되지? 죽이고 들어서는 건 별로냐? 들어왔다, 먹었다. 이걸 주, 들어왔다, 먹었다. 여기 이렇게 빠지고 넘어가면 또 이렇게 살살이를 뽑자. 그럼 뒤에 있는 상이 떨어지는구나.
근데 여기 오른쪽 여기에 기물이 죽는 거는 별로 그렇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상이 떨어진단 말이야, 또 지금에.
어, 음.
차가 내려와서 포를 거는 것도 그렇고.
어떻게 생각? 응?
차대를 붙여?
얘가 내려오고.
그 이거 안 먹고 차가
차대를 붙여? 차대를 붙이는 건 정말 안 좋나? 차대 붙이고 난 다음에 상 뽑으면 포가 이리 넘어가고 지키고, 아, 그것도 안 좋나?
십 초 남았습니다.
면이 또 다치나? 조금 참긴 참아야 돼.
어? 지금 포가 여기 오면 어떻게 되지?
어?
응?
그거, 그거, 그거 안 되는데.
오호.
저건 이거 차가 응.
야야야, 구수로, 야, 구수가 있네.
한 번만 쳐달라고.
야, 진짜 구수가 있네. 그러면 차대를 붙여도 안 되고.
이 모범수의 끝이다. 이 모범수의 결.
아,
볼, 볼것 같은데.
야, 그거, 그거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정말이지.
저 사람 실력이 볼 것 같아.
근데 지금 수가 안 난 건 못 본 거야. 지금까지 안 둔 거는, 저봐, 못 봤잖아. 야, 살렸다. 나이스. 야, 야, 나이스였어.
못, 못 보고. 네, 못 봐.
자, 지금 피해가야 돼요. 자, 면에 설라고 그러는 건가요?
네.
아, 그건 모르는 네.
아니, 아니.
응?
지금도 그렇게 온다, 온단 말이오. 그, 그리 가도 오잖아.
괜찮아요.
아, 글로 빠지는 구멍이 있다는 거야?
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요. 왜냐면 못 봐요.
응? 아, 지금 한 번 보면 또 못 본다? 야, 그 위험하게 그렇게 뜰 수 있나, 그거? 아, 그건 지금 볼 수가 있겠지.
근데 면회 오는 이 사람이 지금 하려고 하는 건 면회 오는 거거든요. 근데 면회 오면은 더 아프잖아요.
참, 진짜 미치겠네. 왔을 때 절로 빠졌다. 자, 지금 포가 하여튼 넘어오면 차가 내려가서 맨포를 다시 거는 거고, 장구 치면 옆구리 빠지는 거고. 야, 이거 봐.
여기가 위험하다고 생각한 거지?
이거 상무 가고 싶기도 하고.
아, 그래도 이쪽 옆구리는 지켜야 되겠는데.
아니에요.
토 앞으로 그럼 안 지킨다?
안 지킨다. 이런 거 안 지킵니다.
야, 진짜.
십 초 남았습니다.
야. 어, 나, 나, 나 옆에 괜히 앉았어.
<laughs> 무서워요?
아, 무서워서 나 옆에 괜히 앉았어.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알겠어요.
아, 나 옆에 정말 괜히 앉았어. 이거 뭐, 이, 음, 살 떨려서 옆에 앉겠어요.
근데 이, 이, 이까지 왔는데 제가 이거를 방어하면은 저가 더 위험해질 것 같은데. 왜냐면 이분이 가운데 오고
야, 고추 잠자리님 어서 오세요. 예. <laughs> 저가 듣겠다. 예?
십 초 남았습니다.
옆에 어머님 누구냐고요?
자, 자, 자.
저도 올라갈까요? 그러면?
아니야, 째고 차가 그, 그 자리에서 라인에 서야지.
그렇죠. 그러고 싶은데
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그 나도 떼, 나도 한 방,
십 초 남았습니다.
어디로 째야 되나 일로 째야 되나.
그렇지? 그것도 괜찮겠다. 그걸로 째는 것도 괜찮겠다. 아, 그래, 아, 저게, 뭐라고, 여기 귀에 붙으면 이 통 나오잖아, 저거. 또 이 통 나오나?
그것만.
이거 사십사 수. 예, 이거 또 애통 나온다, 이거 또.
에이, 설마.
여러분, 이거 뭔지 아세요? 여기에, 여기 들어서서 이거 센터를 찍.
에이, 에이, 아니.
예.
에이, 설마.
아.
십 초 남았습니다.
저에게 그런 운빨이 두 번이나.
아까 우승한 건 솔직히 좀 너무한 거예요, 그지? 아, 저 그런 얘기 한 게 아니지. 아니, 남의 수에 대해서.
네?
아까 우승한 거, 잠깐 애통한 거 조금 멋있었어요, 그죠? 뭐야?
사십사 수의 시간승.
야, 아니, 이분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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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자, 해줘.
사십사 수 시간승.
아, 정말, 복귀 한번 안 하시고, 복귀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볼게요. 와, 사십사 수.
네, 너, 네, 한번 복귀 한번 들어가 주세요. 이건 정말 좀, 음.
이거는
아까 저, 여기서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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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서, 여기 몰리는 쪽 장면에서부터. 조금 더 뒤로 돌아가, 처음부터. 조금만 더, 더, 더 뒤로 갔을 때, 아니, 여기서 한 열 수 정도 진행했을 때, 자, 여기가 이제 올라오는, 그래서 여기에 일보다는 이쪽이 더, 자, 그 이게 올라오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올라왔을 때, 이때부터 고민이 됐잖아요.
어디, 뒤가 어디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올라오기 전에,
아, 근데 이거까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게 저는, 음.
아, 그러니까 했다. 저, 저기, 저, 저기 갔을 때가 문제라, 지금부터.
근데 이거 문제는 아니거든요, 사실.
아, 그렇다.
가만히 놔둬도 되고. 이거 안 올려도 되고, 사실.
때렸어. 좋아. 그럼 좋아서 먹었, 좀 해보세요.
아, 근데 여기 약간 그렇긴 하다. 근데 여기서 그냥 안 올리고 가만히 놔두면.
아니, 상대방이 중앙상으로 병 때리면 어때?
중앙상으로요?
아까 좀 전에.
언제요? 여기서요?
더 후퇴, 더 후퇴.
여기서 중앙상으로 병 때리는 거야?
아,
한에서 병 올려서 초착할 때,
이렇게 때리는 거야?
먹고 먹고 하는 거지.
그래서 한번 해보자. 병,
자, 이쪽에, 아, 이쪽에 장 있어.
네?
여기, 아, 그래도 장, 장이라도 먼저 먹는다.
예, 그 두 번째.
장이 뭐 어디 있어요?
어, 아니, 여기, 이게 장이 있으니까 장이라도 먼저 먹는다.
아, 아, 그러네.
글쎄, 글쎄, 그걸 먼저 먹어야 되나?
이게, 이게 이렇게 걸었을 때 제가 별로구나.
그래서 아까, 아까, 아까 내가 그 얘기를 한번 했, 했잖아.
아니, 그럼 이거 먹어야 되는 건가?
그 먹어야 되네.
그러네.
그 장이 오지. 그러면 안으로 받치면 되고.
음.
그러면 안으로 받쳐봐.
안으로 받치면 이렇게 차대가 되네요. 그러면 제가 양득을 주는 게 되는구나.
어, 그러면 그거, 그건 뭐야? 말대기 뜨면 어떡하는 거니?
이렇게 말 뜨면요?
어, 그건 저기, 저기 안으로 오므리면 되나?
아마 이런 거 하지 않을까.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야. 말 뜨지 말고. 말 뜨지 말고.
음, 그렇게 됐었구나. 이거 되는, 이거 저는 수리가 되는 건 줄 알았네.
음.
음, 수리가 안 되는 거였네.
그래서 그거 조금 더 진행해봐요. 나가고, 나가고.
네.
그래서 거, 거, 거기서 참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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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예, 여기서, 아니, 좀, 여기서 기마 차기 전에.
이게,
자, 여기, 이게, 이게 요리 나간 게 난, 이게, 이게 뭐, 이게 조금 과수야 아닌가?
네. 아, 이게 이거를 나가면서, 이제, 저는 이제 이거 지킬 생각을 한 건데, 근데 그 뒤에 수를 생각을 할 때 이걸 나가면서 얘가 나오겠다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게 귀마했을 때 장군 치겠다까지 생각했는데, 근데 이거를 못 보고 저는 이거 먹겠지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이거 먹으면 그거 먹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죠, 그냥.
근데 야, 여기가 올라가서 여기가 굉장히 몰렸는데, 여기서 여기가 올라오고 여기 찔른, 이걸 찌른다.
음. 그리고서 그럼 병 죽잖아요, 그냥. 오른쪽 병.
아, 이게 좀 죽는, 그래서 뛰었구나.
근데 여기서 이거는 이거는 사실은 나도 같이 들어가고자 하는 거였는데
야, 진짜 한 방에, 야, 야,
근데 이거 약간 심리전인 것 같아요. 이걸 못 봤을 때 어떻게 대처하느냐. <laughs> 이거 약간 포커페이스, 파- 판장기에 둘 때 분명히 티나거든요.
야,
그쵸? 그 가- 이렇게 포커페이스 하고 나도 모른 척 하면서.
티나, 티, 티나지. 음, 그 티나지. 아, 야. 저기 말대기, 저기, 저기 나간 건 좀 약간 이상했고.
그쵸. 그거 약간 뒷수가 부족했다.
예, 거기, 거, 여, 여기서, 여기서 갔구나.
약간 뒷수가 부족했다.
네.
뒷수 얘기가.
수고하셨어요.
맞았습니다.
네네.